혹시 아직도 에이치앤엠만 입으신다고요? 삼, 사십 대라면 이제부턴 코스가 맞습니다. 왜일까요? 지금 주목해야 할 이 룩, 지금이룩이 알려드릴게요. 코스와 에이치앤엠에서 기본 흰 티셔츠만 하나씩 사봐도 알 수 있거든요. 이만 원 더 주고 평생 입는 티셔츠와 싸게 사고 한철 입는 티셔츠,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할 건가요? 오늘은 삼, 사십 대 여성들이 왜 H&M 대신 코스를 선택하는지 그 진짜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파트 일. 코스, 아이 브랜드 정체가 뭐야? 먼저 코스가 어떤 브랜드인지부터 알아볼게요. 코스는 Collection of Style의 약자로 이천칠 년 런던에서 H&M 그룹이 런칭한 프리미엄 SPA 브랜드입니다. 에이치앤엠이 빠르고 트렌디한 패스트 패션을 지향한다면 코스는 느리고 오래 입는 슬로우 패션을 추구하죠. 미니멀리즘과 timeless 디자인이 핵심 철학이에요. 그런데 이 브랜드 얼마나 핫한지 아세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글로벌 패션 플랫폼 리스트 인덱스에서 생로랑, 미우미우에 이어 삼 위를 차지했어요. 더 놀라운 건 전분기 대비 수요가 육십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거예요. 프라다, 보테가베네타 같은 명품 브랜드들을 제치고 상위권에 올랐다는 건 정말 이례적인 일이에요. SPA 브랜드 중에서 이렇게 높은 순위에 오른 건 코스가 유일합니다. 한국에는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 일 잠실 롯데월드몰에 일 호점을 오픈하면서 처음 진출했어요. 현재는 청담 플래그십 스토어, 한남점, 가로수길 단독 매장을 비롯해 현대백화점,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등 주요 백화점과 프리미엄 아울렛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코스의 가장 큰 특징은 뭘까요? 첫째, 로고가 없습니다. 브랜드를 자랑하지 않아도 품질이 말해주는 옷이에요. 둘째, 컬러가 절제되어 있어요. 블랙, 그레이, 베이지, 네이비 등 기본 컬러 중심으로 화려하지 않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과하지 않은 미니멀한 실루엣으로 누구나 소화할 수 있죠. 넷째, 고품질 소재를 사용합니다. H&M 대비 가격이 두 배 이상이지만 그만큼 소재와 마감 처리가 뛰어나요. 특히 코스는 단순한 옷 브랜드가 아니라 예술과의 결합을 추구해요. 이천십육 년에는 밀라노 살로네 델 모빌레에서 일본 건축가 소우 후지모토와 협업해 Forest of Light라는 설치미술 작품을 선보였어요. 빛과 거울을 활용해 만든 이 공간은 단순히 옷을 파는 게 아니라 입는 예술을 추구하는 코스의 철학을 보여줬죠. 세계적인 예술기관들과도 지속적으로 협업하면서 브랜드의 예술적 정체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파트 이. 나이 들수록 제일 중요한 것. 삼십 대를 넘으면요, 유행보다 더 중요한 게 생겨요. 바로 핏, 소재, 그리고 분위기입니다. H&M 사이트를 쭉 훑어보면 알 수 있어요. 에이치앤엠은 트렌디한 대신 한 시즌용이에요. 금방 질리죠. 핏은 무난해요.
누구나 입을 수 있지만 특별함이 없어요. 그리고 금방 어린 느낌이 나요. 이십 대 초반 스타일에 최적화된 디자인이 많거든요. 더 큰 문제는 소재입니다. 에이치앤엠은 레이온, 폴리에스터 비중이 높아서 상대적으로 내구성이 떨어져요. 몇 번 입고 빨면 사용감이 생기죠. 삼, 사십 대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출근복, 모임, 약속 등 다양한 상황을 커버할 수 있는 기본템의 완성도입니다. 한 번 사면 몇 년 동안 질리지 않고 입을 수 있는 시간을 견디는 디자인이에요. 브랜드 로고 없이도 사람이 고급스러워 보이는 옷, 그게 바로 삼, 사십 대가 찾는 옷입니다. 파트 쓰리, 코스가 다른 이유. 코스는요, 옷으로 튀는 게 아니라 사람이 좋아 보이게 만들어요. 로고가 있어요. 브랜드를 자랑하지 않아도 품질이 말해줍니다. 컬러가 절제되어 있어요. 화려하지 않지만 고급스러운 베이직 컬러죠. 패턴이 최소화되어 있어요. 심플하지만 세련된 구조적 실루엣이에요. 결과적으로 입는 순간 사람이 단정해 보입니다. 옷이 튄다가 아니라 사람이 좋아 보인다. 이게 큰 차이예요. 에이치앤엠은 옷이 먼저 보여요. 유행이 지나면 안 입게 되죠. 반면 코스는 사람이 먼저 보여요. 몇 년이 지나도 계속 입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코스만의 차별점이에요. 파트 포, 가격 이야기, 솔직하게. 코스 비싸잖아? 맞아요. 에이치앤엠보다 비쌉니다. 하지만 정말 비싼 걸까요? 실제 상품을 비교해 볼게요. 먼저 퍼프 블라우스부터 볼까요? 코스의 퍼프 슬리브 블라우스는 약 십만 원 정도예요. 소재는 구십오 퍼센트 코튼에 오 퍼센트 엘라스테인이라서 신축성이 있고 내구성이 뛰어나요. 디자인은 간결하고 고급스러운 패턴으로 유치하지 않아요. 칼라, 퍼프 슬리브, 숨은 플래킷으로 미니멀한 완성도를 보여주죠. 코스는 이번 시즌 이 블라우스를 섬세한 실루엣과 볼륨감 있는 형태로 재해석한 클래식 wardrobe라고 소개해줘요. 소재에 엄청 신경 쓴 티가 나고 몇 년 입어도 변형이 없어요. 반면 에이치앤엠의 퍼프 블라우스는 약 오만 원이에요. 소재는 레이온 칠십칠 퍼센트에 나일론 이십삼 퍼센트라서 한철 입고 세탁하면 조금씩 해지게 되죠. 디자인은 트렌디하지만 금방 유행이 지나요. 모델 사진은 예쁘지만 실물 핏과 재봉 상태가 아쉬운 경우가 많죠. 좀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에이치앤엠만 해도 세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첫 번째, H&M 블라우스, 레이온 칠십칠 퍼센트, 나일론 이십삼 퍼센트, 혼방이에요. 모델 사진을 보면 굉장히 예쁘죠? 퍼프 소매도 볼륨감 있고 화이트 컬러도 깔끔해 보여요. 근데 실제로 입어보면 어떨까요? 처음 한두 번은 괜찮은데 다섯 번쯤 입고 빨면 확실히 형태가 무너지더라고요.
소매 끝부분이 늘어나고 전체적인 실루엣이 처져 보이는 감이 있었어요. 면 함량이 오십 퍼센트 정도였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나머지는 폴리에스터예요. 그래서 면의 장점인 통기성은 반감되고 폴리에스터의 단점인 정전기는 그대로 있었고요. 반면 코스는 어떨까요? 이 제품은 구십오 퍼센트 코튼, 오 퍼센트 엘라스테인이라고 하죠. 이 비율이 정말 중요해요. 구십오 퍼센트의 코튼이 통기성과 촉감을 책임지고 오 퍼센트의 엘라스테인이 신축성을 더해줘요. 그래서 입었을 때 몸에 자연스럽게 맞으면서도 답답하지 않아요. 여름에 입어도 시원하고 겨울에 이너로 입어도 부담 없어요. 재봉 상태도 확연히 다릅니다. 코스는 단추 하나하나도 굉장히 신경 써요. 단추 구멍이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솔기 부분도 이중 박음질로 튼튼하게 처리되어 있어요. 소재 이야기를 좀 더 해볼게요. 레이온과 코튼의 차이 아세요? 레이온은 인조 섬유예요. 나무 펄프에서 추출한 셀룰로스로 만들어지는데 촉감은 부드럽지만 내구성이 약해요. 물에 젖으면 강도가 삼십부터 오십 퍼센트나 떨어져요. 그래서 세탁할 때마다 섬유가 약해지고 보풀이 생기고 늘어나는 거예요. 반면 코튼은 천연 섬유죠. 흡습성이 뛰어나고 세탁에도 강해요. 물론 처음엔 약간 뻣뻣할 수 있는데 입고 빨수록 더 부드러워지고 몸에 익어요. 가격 차이는 오만 원이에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H&M 블라우스는 한 시즌, 길어야 일, 이 년 정도가 최상의 컨디션이에요. 그럼 일 년에 오만 원. 코스 블라우스는 최소 오 년은 거뜬히 입어요. 관리 잘하면 십 년도 가능해요. 그럼 일 년에 일만 원에서 이만 원이에요. 어느 게 진짜 가성비일까요? 원피스도 비교해볼까요? 코스의 belted 트렌치 디테일, 미디 드레스는 스틸 그레이 컬러로 약 이십삼만 원이에요. 트렌치코트 디테일에 미디 기장이라 출근, 모임 약속을 다 커버할 수 있어요. 고급 원단으로 drape가 자연스럽고 계절 상관없이 오래 입을 수 있는 wardrobe 필수템이죠. 에이치앤엠의 유사한 스타일 원피스는 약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예요. 비슷해 보이지만 소재와 핏 차이가 명확하죠. 한두 번 입으면 괜찮지만 반복 착용 시 형태 유지가 아쉬워져요. 코스 원피스 하나가 H&M 여러 벌보다 옷장 회전율이 훨씬 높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캐시미어 가디건이에요. 코스의 캐시미어 브이넥 가디건, 소재는 백 퍼센트 캐시미어예요. 부드럽고 따뜻하며 몇 년 입어도 보풀이 최소화되어 출근, 데일리, 여행 등 모든 상황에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 에이치앤엠의 니트 가디건, 소재는 아크릴 혼방이고요. 처음엔 괜찮지만 몇 번 입으면 보풀이 생기고 늘어나요. 코스 캐시미어 하나가 십 년 입을 수 있는 투자입니다. 정리하자면 한 번 입고 버리는 옷, 옷장만 차지하는 옷 대신 몇 년 입는 옷, 출근 모임 약속을 다 커버하는 옷을 선택하는 게 진짜 가성비예요. 결국 가성비는 코스가 이깁니다.
파트 다섯 번째, 이천이십육 년 왜 코스인지. 이천이십육 년 트렌드 키워드 중 하나는 고기능성 미니멀리즘이에요. 복잡한 것보다 심플하지만 성능 높은 것을 선호하는 소비 패턴이죠. 빠르게 변하는 유행보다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우아함을 추구하는 흐름이에요. 코스가 한국 여성에게 어필하는 이유는 명확해요. 첫째, 로고 플레이가 없어요. 한국 여성들은 과시보다 실용을 중시하거든요. 둘째, 출근복으로 최적화되어 있어요. 직장인 삼, 사십 대에게 딱 맞는 포멀과 캐주얼의 밸런스를 보여줘요. 셋째, 체형을 커버해줘요. 과하지 않은 실루엣으로 누구나 소화할 수 있죠. 넷째, 온오프라인 접근성이 좋아요. 온라인몰, 백화점, 플래그십 스토어 등 다양한 채널에서 만날 수 있어요. 다섯째, 세일을 활용할 수 있어요. 연사회 세일 기간이 있는데 보통 삼월 말, 유월 말, 구월 말, 십이월 말에 진행되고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가성비를 극대화할 수 있죠. 한국 여성들이 코스를 선택하는 진짜 이유, 좀 더 현실적으로 이야기해볼게요. 삼십 대 중반 직장인 A씨의 경우를 보죠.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여덟 시 반까지 회사를 가야 하는데 옷 고르는 데만 이십 분씩 걸렸대요. 옷장에 옷은 많은데 막상 입을 게 없는 거예요. 에이치앤엠에서 산 옷들은 너무 캐주얼하고 백화점에서 산 옷들은 너무 포멀하고 그러다 코스 블랙 팬츠 하나, 화이트 셔츠 하나, 베이지 트렌치코트 하나를 사고 나서 달라졌대요. 이 세 가지만으로도 출근복, 주말 모임, 저녁 약속까지 다 해결됐다는 거예요. 더 이상 아침에 옷 때문에 고민 안 한대요. 사십 대 초반 B씨는 다른 이유로 코스를 선택했어요. 백화점 명품 브랜드 옷을 주로 입었는데 어느 날 딸이 그러더래요. 엄마, 그 옷 로고가 너무 크지 않아? 순간 깨달았대요. 본인이 옷을 입는 건지 로고를 입는 건지. 코스는 로고가 없으니까 부담이 없어요. 동창 모임 갈 때도 학부모 모임 갈 때도 저 사람 돈 자랑하네 이런 시선 안 받아요. 그냥 단정하고 깔끔한 사람으로 보이는 거죠. 그리고 체형 문제도 있어요. 삼, 사십 대 되면 몸이 달라지잖아요. 이십 대 때처럼 타이트한 옷 입으면 불편하고 그렇다고 너무 루즈한 옷 입으면 살찐 것처럼 보이고 코스 옷들은 핏이 절묘해요. 몸에 딱 붙지도 않고 너무 헐렁하지도 않아요. 허리 부분은 살짝 여유 있게, 어깨 라인은 또렷하게, 팔 부분은 편하게, 그래서 체형 커버도 되면서 실루엣은 살아있어요. 또 코스는 대부분 집에서 울코스로 세탁이 가능해요. 코스는 시즌이 끝날 때마다 세일을 하는데 보통 삼월 말, 유월 말, 구월 말, 십이월 말이에요. 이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하거든요. 정가 십만 원짜리 블라우스를 오만 원에, 삼십만 원짜리 코트를 십오만 원에 살 수 있어요. 똑똑한 사람들은 세일 기간만 기다렸다가 한 번에 몇 벌씩 사요. 그럼 H&M 정가랑 비슷한 가격에 코스 퀄리티를 얻거든요. 마지막으로 한번 되짚어 볼까요? 삼, 사십 대는 옷으로 튀는 시기라기보단 옷으로 신뢰를 쌓는 시기입니다.
코스는 트렌드보다는 안정감 있는 분위기, 사람을 좋아 보이게 하는 옷에 가깝죠. 싼 옷이 무조건 가성비가 좋은 것은 아니에요. 분석한 결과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는 패션 업계에 큰 변화가 있었던 시기예요. 많은 명품 브랜드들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교체하면서 새로운 방향을 모색했지만 소비자들은 오히려 신중한 태도를 보였어요. 확실한 브랜드 코드와 제품 아이덴티티를 가진 브랜드들이 더 높은 수요를 얻었죠. 코스가 바로 그런 브랜드예요. 명확한 철학과 일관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은 거죠. 그래서 H&M 말고 코스입니다. 옷을 사는 기준이 바뀌는 순간 당신의 옷장도 당신의 인상도 달라져요. 코스 한 번쯤 경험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